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전문 방송 오늘의코인 시간입니다. 암호화폐가 어제에 이어 이틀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우선 이 시각 국내 주요 암호화폐 가격 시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월 이십삼일 오전 아홉 시 기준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비트코인이 팔 점 일일 퍼센트 떨어지면서 천백만 원대로 내려왔습니다. 또 이더리움 클래식이 십일 점 삼칠 퍼센트 떨어지면서 가장 큰 하락세 나타내고 있네요. 다음은 글로벌 거래량 순위 보시죠. 어제보다 조금 줄어들었네요. 비트코인이 팔조 칠천칠백구십구억 원으로 어제보다 약 일조 오천억 원가량 내렸습니다. 또 라이트코인이 아닌 리플이 구천칠백사십칠억 원으로 오랜만에 순위권으로 올라섰습니다. 다음은 글로벌 암호화폐 시황 분석해 주실 송범선 애널리스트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송범선입니다.
전문가님, 이 지난 십팔 일에 라이트코인의 포크로 가격이 좀 상승세를 보였죠. 그런데 이 포크가 스캠이라는 말이 있어요. 어떻게 된 거죠?
네, 우선 뭐 보시면은 이 라이트코인 개발자인 찰리리가 말을 했습니다. 자신의 트윗을 통해서 어, 언급을 했는데 라이트코인과 관련된 하드포크 소식이 모두 스캠이라면서 어, 주의를 요하는 트윗을 남겼습니다.
네.
어, 현재 뭐 자신이 이 암호화폐를 만들거나 기존 블록체인에서 분리하는 것을 막을 사람과 법은, 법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어, 비트코인의 이 하드포크 반복 작업은 지난 몇 달 동안 비트코인 지오디에서 비트코인 다크로 출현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이 어떻게 보면은 어, 이 라이트코인 캐시는 이제까지 있어왔던 수많은 하드포크 코인 중에 하나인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 십팔 일에 이제 라이트코인 캐시가 탄생했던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네.
아무튼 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라이트코인의 에, 이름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라이트코인 캐시가 된 거고 또 블록 타임을 늘리고요. 어, 에스에이치에이 이백오십육 마이닝을 활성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알트코인보다 구십 퍼센트가량 저렴한 수수료를 제공한다고 밝혔어요. 자, 그러면서 어, 찰리리와 라이트코인 팀은 이 라이트코인 캐시와 어떠한 상관관계도 없다고 이렇게 선을 그어놓은 것입니다.
그럼 이게 진짜 사기라는 말씀이신가요?
아, 그렇다고 뭐 단정 지을 수는 없죠. 그렇지만 하지만 또 암호화폐의 name value만 보고 또 투자하는 이런 실수는 하지 않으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현재 비-, 이 암호화폐 스캠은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스캠을 시도하는 이 사기꾼들은 새로운 이 코인을 발행한다는 명목으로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등등의 아, 이런 기존 암호화폐를 대가로 요구를 해서 이 투자자들의 재산을 가로채고 있는데요. 이 암호화폐 스캠은 이 투자자들에게 금전적인 이런 피해를 줄 뿐만 아니라 암호화폐에 대한 이 전반적인 신뢰를 좀 떨어뜨리고 아, 이런 것들 시장에 악재로 작용을 하게 되겠죠.
네.
그래서 어, 이름만 보고 뭐 맹목적으로 투자를 하기보다는 좀 잘 알아보고 투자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럼 이제 가격적인 부분을 차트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좀 자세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 전반적인 암호화폐가 약세입니다. 그래서 어, 차트가 우하향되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지지선이 지금 없이 좀 빠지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뭐 비트코인 골드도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골드가 그나마 좀 괜찮은 상황인 게 여기서 이렇게 한 번씩 올라주죠. 크게 한 번씩 반등을 해줬는데 아까 비트코인은 반등도 없이 빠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골드도 어쨌든 우하향이긴 하지만 잘 버텨주는 그런 상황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어, 이런 이런 배경으로는 간밤에 이제 어젯밤에 바로 뉴욕에서 연방준비은행이 안 좋은 말을 했습니다. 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투기적 열광이 우려스럽다 라고 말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거래소 같은 것들이 우려스럽다라고 했고, 어, 또 이제 구, 미국의 이 국채 금리가 아, 다시 꿈틀거렸어요. 그러면서 증시 변동성이 커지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도 상당히 커졌다. 아, 이렇게 해석이 되지고 있고요. 어, 일반적으로 시장에서는 뭐 공포지수라는 말을 하죠. 그래서 증시든 뭐든 어, 공포지수가 커지면서 변동성 지수가 커졌다 이런 말들 하는데 여기가 아, 바로 암호화폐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뭐 반드시 악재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호재도 있는데요. 이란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죠.
네.
어, 뭐 저, 저번에 보시면은 뭐 베네수엘라에서 이렇게 했던 것처럼 이번에 또, 네, 이번에 또 이란에서 이 저, 이란 정부만의 아, 자체적으로 암호화폐를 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페트로.
그래서 이런 부분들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또 미국에서 이 암호화폐 채굴이 유행입니다. 그래서 채굴이 다시 한번 유행이 되고 있어서 열심히 암호화폐를 캐고 있다, 비트코인을 캐고 있다, 아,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상당히 투자 심리상 긍정적으로 이슈화돼서 작용해서 다시 한번 반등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빠진다고 해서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이 저 지지선이 어딘지를 좀 판별하는 그런 혜안을 키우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암호화폐 종합분석 시간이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오늘의 코인 날씨입니다. 오늘은 맑은 소식 두 개와 흐린 소식 하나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흐린 소식부터 전해드리죠. 최흥식 금융원장이 암호화폐 정상거래를 지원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혔지만 은행들은 여전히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강경한 태도를 보이던 금융당국의 입장이 갑자기 바뀐 것에 아직은 안심하기 이르다는 건데요. 국민은행 측은 시스템 구축을 완료한 것은 맞지만 가상계좌 제공은 결정된 바가 없다라는 입장입니다. 이렇게 소극적인 태도 때문에 오픈을 기다리고 있던 거래소들이 하나둘씩 원화 서비스를 포기하고 있는데요. 은행에 조금 더 적극적인 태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맑은 소식 보시죠.
조경태 기획재정위원장이 정부의 지나친 암호화폐 규제를 비판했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조경태 위원장은 한 토론회에서 우리 정부가 해외금융 선진국의 암호화폐 규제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는 것 같다라고 지적하면서 암호화폐 열풍으로 인한 부작용이 당연히 존재하지만 정부의 지나친 규제와 개입이 더 우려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은 있겠지만 잘 극복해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식 보시죠. 글로벌 금융기관들이 결제 시스템 개선을 위해서 리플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남미의 최대 은행인 이타오 우니방코는 리플의 지불 플랫폼인 엑스커런트를 해외 송금과 지불 처리에 활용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싱가포르 송금업체인 인스타램과 인도의 인더스인드 은행, 또 캐나다의 짐레빈 역시 엑스커런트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수용할 예정입니다. 한국과 일본도 테스트 중에 있는데요. 이 기술로 기관 간의 연결이 확대되면 개인 해외 송금이 훨씬 더 편리해지겠네요. 금융감독원이 암호화폐 관련 주가 띄우기에 대해 본격적인 단속을 시작합니다. 암호화폐 관련주에 대한 근거 없는 소문이나 거짓 정보를 유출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뒤에 이익을 챙기는 불공정 거래에 대해 사전 조치를 취하자는 것인데요. 앞으로 암호화폐 관련 주식에 투자를 하시려면 사업 계획의 진위와 실현 가능성을 충분히 살펴보시고 나서 투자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꼭 기억하시고 힘내세요. 지금까지 오늘의코인 최현우였습니다.